나 아저씨들. 아, 지금 죽으라고 약을 뿌리는 거예요?
에?
운전하는데 죽으라고 약을 뿌리는 거예요?
에?
죽으라고 약을 뿌리는 거냐고.
뭔 약을 뿌렸는데?
뭔 약을 뿌려?
자살방지 아저씨들. 자살방지 아저씨들.
아니,
자살방지요원 아저씨들.
그게 뭔 말이야, 그게?
예?
경찰 불러야 되겠네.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풀러요.
에?
아니, 뭐라, 아니,
뭐라고 쓰는 거야?
어? 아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차량에 핸드폰에 미세 발사체 숨겨가지고 치료제라고 우울증 환자들한테 뿌리는 거 화학무기예요, 아저씨들.
뭘 뿌렸는데, 우리가요?
예?
아저씨는 왜 그러면 급정거를 해?
예?
왜 급정거를 해? 지금 도로 한가운데
약을 맞아가지고 운전을 못해가지고 아저씨 사고 날
뭘
뭘 뿌렸다는 거야?
지경이야. 예? 예?
뿌렸다고요?
어디서?
뭘 뿌렸다고요?
어디서 나왔어?
예?
어디서? 어디서 나왔어?
아유, 감춰서 뿌리는 거, 뭐, 핸드폰에도 그 미세 발사체 숨기고 그러는 거, 가방에 숨기고, 예?
어?
외부 치료기야, 아저씨.
이거 도라이 새끼네, 이거.
뭐라고요?
도라이 새끼야, 너.
뭐라고? 예?
어.
아저씨 한번 봅시다. 아저씨들, 저기, 자살방지 명단, 자살방지요원들 명단, 그리고 행정기관에 고스란히 있어요, 지금.
어디서 뭐가 나왔는데?
예?
뭔 말하는 거야?
뭔 말하긴 하시고.
야, 이 사람아, 당신 때문에 사고 날 뻔했잖아.
이 씹새끼야, 뭔 소리 하고 있어, 이 개새끼야. 이 씨발 또라이 새끼, 이거. 야, 이 씹새끼야, 뭐 했다고? 이 병신 또라이 같은 씨발 새끼야.
욕을 하고 지랄이야.
왜 이 씹새끼야, 이 또라이 새끼야.
이 씨발놈이.
때려봐.
이 병신 같은 새끼.
때려봐.
야, 이 새끼야, 왜 거기서 이 씹새끼야 중간에 찾아놓고 이 병신 또라이 새끼 이거 아주.
<laughs>
뭘 자살, 야, 이 새끼야. 아, 개새끼야. 가, 이 새끼야. 이 씨발 새끼야.
당신 때문에 사고 날 뻔했어.
야, 뭘 씨새끼야, 이거를.
마스크
야, 경찰 불러, 이 새끼야. 그런 거 겁 안 나니까, 이게.
아니, 백들이 불러.
이 병신아, 가, 이 씹새끼야, 가.
어? 어?
이 병신 같은.
쳐.
가, 이 새끼야. 이 또라이 같은 새끼.
아, 쳐.
뭘 자살 갈기고, 개새끼야.
쳐, 씨발이나. 쳐, 쳐. 쳐.
아이씨, 나 이 새끼 또라이 새끼네, 이거 아주 뭐. 아니, 저기다 차를 세워놓고요. 우리한테 뭐 자살 방지 뭘 뿌렸다는데, 난 환장해 죽겠어요, 나는.
갑자기 급정거하고 사고 날 뻔했어요.
어이, 아저씨, 또 쳐봐.
아유, 이 또라이 새끼야, 이 병신 같은 새끼야.
또 쳐봐.
아니, 잠깐만요.
또 치라고.
아니, 뭐 이런 새끼 다 있어요.
아, 또 치라고.
우리 사고 날 뻔했어요, 사고.
치라고 또.
야, 이 새끼야, 경찰 불러.
아, 치라고.
아유, 이 병신 같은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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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하지 말고
우리 죽을 뻔했어요, 보세요.
자, 흥분하지 마시고.
치라고. 응. 쳐봐, 또.
그냥 여기서 그냥 가운데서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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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요.
야무지게 쳐.
이 병신 같은 새끼야, 이 촉가고 있네, 이 개새끼야.
아, 야무지게 쳐. 야무지게 쳐.
야, 개까무냐, 이 개새끼야.
아유,
이 씹새끼야. 아유.
아유.
이 또라이 같은 새끼. 뭘 뿌렸다는 거예요.
일어나지 마시고 위험하니까 사장님, 일단 위험하니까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고.
네.
아니, 차를 우리가 뭘 뿌렸다라는 거야?
우리가 뭘 뿌렸다는 거였는데.
이 도라이 새끼네.
근데 여기서 부탁해놓고서 그냥 서버리는 거 그냥요.
말 조심해.
어? 야, 이 도라이 새끼야.
말 조심해.
니가 왜 세워, 차를?
말 조심해. 어?
차를 왜 세워, 이 씨발놈아.
말 조심해.
뭘 조심해, 니나.
말 조심하라고.
마스크 써, 이 씨발놈아. 팍 뒤져볼라니까.
너나 써, 이 개새끼야.
이 씨발놈을 팍.
아유, 정말 거 진짜, 씨발.
아유, 병신 같은 새끼.
이 새끼 정신병원 들어가야 되겠네, 이거.
이게 뭐, 아니.
아이고, 이제 제대로 얘기하는구만.
이거 봐봐요. 이게 뭘 우리가 그냥 저 차를 세우는 거 가운데 그냥.
어? 이제 제대로 얘기해.
우리가 뭘
저리 꺼져, 이
어?
뿌렸다는 거예요, 근데.
씨발놈아.
아유, 족같은 거 진짜, 씨발놈아.
꺼져라, 이 병신아.
병신 같은 새끼 저거. 아유,
아이고, 니네가 때렸지? 내가 때렸냐? 어? 니네가 때렸지? 내가 때렸어?
이 새끼 저리 가, 씨발놈아, 저리 가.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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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거, 이거 진짜, 씨발.
이 씨발놈아, 니 때문에 사고 날 뻔했어, 이 개새끼야. 콱.
아유.
고속도로에서 급정거하고 지랄이야, 이 씨발놈의 콱. 뒤질라.
야, 양아치
정신병 같은 새끼야.
또라이 새끼 이거.
새끼들아. 양아치 새끼들아.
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씨발 새끼들아.
정신 개새끼야, 너나
뭘
어?
또라이 짓거리지 마, 이
정신건강
야.
개새끼야.
나 돌아버리겠네.
약들 쏘고 다니고, 씨발, 저기 뭐야, 정신건강, 어?
뭘 쏘고 다니, 병. 야, 이 새끼 뭘 쏘고 다니.
자살방지요원들 아주 그냥, 어?
야, 내가, 뭐, 우리가 뭐, 난 아니, 뭔 말인지 모르겠어, 난 지금요.
차량에 핸드폰에, 어? 숨겨가지고 이거, 어? 어?
뭘 쐈다고, 뭘.
야, 차에서, 이거 지금 차량을 뚫고 차에서 쏴가지고 외부 치료라고 해가지고 쏴가지고 운전을, 사람이 이거 화학무기예요, 이거. 차량 뚫고 들어가가지고, 예?
그게 뭔 말인지 난 모르겠네, 이거 나는.
모르기는 씨발놈들아 다 알아. 지금 법안이 밝혀져가지고 MOU들 맺고 다 알아.
언덕이. 뭐, 누구랑 MOU 맺었어?
어?
누구랑?
어? 아니, 아저씨들도 다 알아.
MOU 누구랑 맺?
경찰들도 다 알고.
그러니까 MOU 누구랑 맺었냐고.
어?
MOU가 뭔지 알아, 이 새끼야?
알아, 이 새끼야.
뭔데, 이 씨발놈아.
알아, 이 새끼야. 업무협약 새끼야.
뭔데, 이 씨발놈, 누구랑?
비밀로 한다고, 이 새끼야.
누구랑?
비밀로 한다고 써있잖아, 이 새끼야.
병신아, 이 씨발놈아. 주댕이 쩌리 가져, 이 씨발놈아.
맞아, 안 맞아?
팍! 미쳐버려, 이 같은 새끼.
아이, 쳐봐. 쳐봐, 이 씨발놈아.
저리 가, 저리 가,
경찰 부르는데, 나 이런,
쳐봐.
저리 가.
쳐보라고.
또 우리가 이 새끼 이거 뭐, 이거,
이놈 새끼가, 씨발.
이 씨발놈 때문에 사고 날 뻔했어요.
야, 약을 뿌리는데 씨발놈아, 고속도로에다 죽이라는
뭔 약을 뿌려, 이
나
얘기야?
병신 같은 새끼야, 나 이거,
돌아버리겠다.
어?
또라이 새끼 이거 뭔, 약을 뿌렸는데 뭔 약을 뿌렸는데, 사장님!
쳐. 아까 잘 치더만.
야, 이 새끼야, 저리 가, 이 병신 같은 새끼야.
잘 치고 여기 다 찍혔어. 쳐.
야, 이 병, 아유, 야, 경찰 오면 얘기해, 이 새끼야.
쳐, 또. 쳐.
아유, 이 개새끼야. 아유, 이 또라이 새끼야, 이거.
어디, 약 어디서 뿌렸어?
이 핸드폰 깨졌어, 이거.
아니, 우리가 뭘 쐈어요, 우리가 이거를요.
이유 없이요. 이유 없이 앞에 급정거를 한 거예요.
저 차를 세워놓고 우리가 뭘 화학 같은 걸 쐈다는 거예요, 저희한테.
그럼 제가 설명해드려.
들어보세요, 그래. 운전자 먼저세요?
네?
운전자 먼저세요?
아니요, 우리는 앞차 운전자고요.
네, 앞차가 앞차시고, 이분 차주신데,
예, 이분은 이분 차 주고. 예, 예.
여기 초록산 파전인데
가다가 갑자기 급정거를 한 거예요.
네.
저 지점에서. 예. 그러더니 우리가 화학약 예. 이 차주가,
예, 우리가 싸갖고서 앞에서 그냥 노렸어요.
사장님, 여기 위험한데, 여기.
옮기셔야 돼. 여기 너무 위험해.
차량을 옮겨서 위험한.
휴게소로 가죠, 휴게소.
예, 그래서.
휴게소로 일단 이동하죠.
여기 이 차주분만.
긴급대응팀들이 둘러싸고 이거 지금 차량에 저기 외부 발사체 저기 숨겨가지고 치료기라고 해가지고 쏘고 다녀요.
예. 예.
제가 지금 운전을 하다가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응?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이게 무슨 약인지까지도 알고 있고, 예? 차량을 뚫고 들어와 이게 불산, 일본에서 발표한 불산이에요. 예? 지금 뭐 경찰차에도 저기 뭐야 설치돼 있구만. 예? 지금 정신건강복지법안으로 인해서 시청, 구청, 경찰청, 예? 모두 이게 지금 긴급대응팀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언론, 법원까지도
저분들은 그런 거 없대요.
협동해서, 예?
저분들은.
자살방지요원들이에요.
선생님 잘못 보셨나 봐요.
아이, 본 게 아니라 이거 보이지 않죠. 내가 이거 오래 당하다 보니까,
예.
선생님, 신분증 있으세요?
어느 차량에서, 예, 박재광이요.
신분증 좀 주세요.
아이, 제가 지금 좀 어디에 있는지 좀 찾아야 되니까 그냥 저기 불러드릴게요.
신분증. 성함이 박재광 선생님.
예, 예.
사온 거 보고 우리가 깡 돼서 우리 밑에서 앞을 불렀다는 그런 거예요.
아이씨. 내비게이션 봐봐. 뭔 구랄까. 어? 내비게이션 보면 나오는 걸. 응?
박재광 선생님. 선생님 연락처 어떻게 되세요?
예, 010이요.
010 5839 1372.
5839 1372. 예.
선생님, 선생님 소유 차잖아요, 그죠?
예, 어디 파출소세요?
저희 고속도로 순찰대요. 고속도로 순찰.
그럼 뭐 경찰이시잖아요.
네, 경찰관이요. 신고받고 나온 거예요.
어디 고속도로요?
고속도로 순찰대, 여기 경부고속도로 10지구대.
경부고속도로요?
예.
10지구대?
예, 경부고속도로.
예.
목적지가 어디셔요?
예, 부천 쪽으로 가고 있어요.
경기도 부천.
예.
부천 자택이세요?
아니요, 누구 좀 만나러 가요.
지인 만나시러?
예. 저 차량도 지금 약을 이빠이 쏘네요, 머리에다가. 예? 예. 여러분들 지금 저 차량도 지금 약을 머리에다 이빠이 쏘고요. 경찰 차량에서도 약이 나오고요. 머리가 다 젖었습니다.
제가 뭐 안 나와. 그만 닦어.
아이, 개소리 하지 마. 어? 개소리 하지 마. 어? 야,
이 새끼 형한테 이 새끼.
나라에다가 씨발 국민들한테 씨발 화학무기나 뿌리고 다니고 뭐 하는 건지, 뭐 하는 짓거리들이야. 나치들이야?
얼른 가까이 오지 마.
야, 야,
마스크 써 얼른 이 새끼야.
그러면 이거 씨발 화학약품 맞고 운전, 야, 핸들, 요즘 이거 20추동 사고 나고, 어? 20추동 사고 나고, 기절해가지고, 어?
아니요, 저희는 이동해볼게요.
네, 가셔요, 가셔요.
예, 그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인도로 올라와가지고 사람들 치고, 어?
박정우 씨, 저 보험 안 들었어요, 들었어요?
아니, 안 들었어요.
보험도 안 들고 차를 끌면 어떻게 해.
차를 고속도로 다녀서 어떻게 해요?
사고 나면 어떻게 하려고?
아유, 예.
사고 나면 어떻게 하려고?
꿈, 예, 그, 제가, 저거, 뭐, 법, 저거, 할게요.
면허는 있네. 있어요?
아니, 3년 반을 이러고 다니는데, 예? 아니, 3년 반을 둘러싸고 약을 뿌리는데, 예? 예? 웃을 일입니까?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긴급대응팀도 이렇게 하는 거. 예? 저 차량에서도 나오고. 예? 화학무기예요, 이거. 예? 화학무기가 무슨 뭐 비타민입니까? 애들 장난입니까? 국민들 여러분들이 그렇게 쏘니까 조직 스토킹이다, 전파무기다, 신음하고 죽어가잖아요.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근무하면서 그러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무슨 화학 뭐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예? 아니, 모르신다는 거예요? 정신건강복지법안은? 긴급대응팀? 말씀 한번 해보세요.
진짜 뭔 소리 하는지 나 모르겠어.
아, 모르세요?
예.
그, 저기, 뭐, 법안이 있어가지고, 저기, 뭐야, 그, 지금, 예?
집이 어디셔요? 집이 어디셔?
아니, <laughs> 다른 말씀 돌리지 말고, 법안이 있고, 경찰이 당연히 알아야 될 거를 모르신다는 게 말이 돼? 국민도 아는데? 예? 직무유기지. 예? 그렇잖아요. 아, 모르시는데 약은 왜 차에, 모르시는데 차에서 왜, 저기, 뭐야, 그 치료제를, 그 외부치료기 위해서 약은 왜 나오는 거예요?
면허는 언제 따셨어요?
모르시는데. 예?
<laughs>
모르시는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밝혀졌어요. 예? 제가요, 지금, <laughs>
난 이 차에서 뭐가 나왔어요, 뭐가?
제가요, 예?
네, 네.
<laughs> 지금 뭐 이거 전부 숨어가지고 국민들 몰래, 예? 예? 우울증 환자들, 우울증 상담만 받아도, 그리고 지금 또 법이 또 바뀌었더만요.
네.
예? 저기 뭐야, 그,
너무 많이 들었어.
수면장애만, 어? 저기, 처방만 받아도 이거 지금 저기 뭐야, 어?
아니, 제가 우리가 뭘 쌌냐고, 차에서.
우울증으로 저거 해가지고 이거 치료제라고 쏘고 다니는데 이걸 모르신다 그러면 말이 돼? 예? 말도 안 되잖아요. 예?
얼굴 닦아요, 그게? 땀 나는 거예요?
예?
아유, 우리가 뭘 쏴서 닦은 거예요, 우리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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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만하지 마.
아, 얼굴에 뭐 쌌구나. 아, 그럼 닦아야지.
기만하지 마.
저놈 카메라를 계속 찍고 있어, 저거.
응? 기만하지 마. 응?
저희 저거 의무보험 미가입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조사할 거예요.
버저지 사람들을, 응? 둘러싸고 기만을 하고, 조직스토킹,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응? 여성단체 MOU까지 맺어가지고 미투까지, 응?
국가를 위해서 네가 걱정을 많이 하구나, 재강이가.
응? 정치인들 우울증 환자들, 연예인들 우울증 환자들 다 자살하죠. 미투에 엮여가지고.
전화기가 몇 대고 도대체 너는.
예? 예?
전화기 왜?
아, 이거 깨졌다. 니 아까 쳐가지고, 예? 두 번, 예?
에이, 그건 저기가 정부에다 저거래.
예?
난 모르니까 그거는.
어? 아, 정부이라니까 정부에서 받아? 어?
아이씨, 뭐 저기, 아이씨, 저 윗사람이 그랬는데 나는 몰라.
니가 해줘야지. 니가, 야.
나도 뭘 맞았어.
아니, 니가 쳤잖아, 이거.
나도 화학무기 맞아갖고 나도 몰라. 쳤는지 안 쳤는지 나도.
아이, 그 무슨, 씨발, 무슨 민주주의국가에 법치주의국가에서 무슨 개소리야, 그게.
그러니까 나도 몰라, 얘 뭐.
니가 쳐가지고 핸드폰이 깨졌는데. 어?
무엇이 나도 화학무기 맞았어.
나 너한테 여러 대 맞았다. 어, 여기 다 찍혔다.
아이, 그건 거기다 다 있었마. 그러니까 거기 억울하면 저기 법적으로 따져서 찾아와.
어, 여기 다 찍혔어. 저거 좀 할게요.
다 신원 다
예.
네, 신원 다
적었어 우리.
이거 좀 할게요.
확인했어요.
예.
예.
저기 뭐야, 아까. 아니.
뭘 지랄하고 있네.
폭행 당했으니까 핸드폰도 깨지고요. 가라는 게 어딨어요, 지금.
저희
가야지 새끼야 그러면.
예?
인적사항 다 파악했어요.
예?
인적사항 다 파악했고.
돌려.
아니, 지금, <laughs> 내가 지금 신고를 하잖아요.
아니, 이렇게 말씀드려. 출석 드리면 우리가 출석하면 되니까.
신고를 하잖아.
아, 지금 저기 입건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응? 윗사람한테 받으라고?
아, 씨발 나도 뭐 맞아갖고는 나도 막 레이저를 맞았는가.
아유, 씨발, 아주, 응? 응?
졸려 죽겠네.
아주 나란히라는 거 아주 티내냐, 긴급대응팀? 응? 윗사람한테, 야, 니가 쳐가지고 핸드폰 깨진 거 왜 윗사람한테 얘기를 해?
봐봐, 얼른 봐봐, 얼른 봐봐.
어? 어, 봐봐라, 여기.
에이, 그건 저기 정부에다 저기 청구해. 정부가 해줄 거야.
정부에다? 니가 청구해야지, 내가 어떻게 청구하냐.
너 엄마 이렇게 좋은 일 하고 다니는데 정부가 그거 안 해주겠냐?
아니, 니가 약속을 좋은 일을 하고 다니는데 왜 나한테 그래.
아니, 그건 내가 저기 벌금 낼게.
니가 깼잖아.
내가 벌금 낼게, 그거는.
아니, 니가 깼잖아, 이거.
그거 내가 깬 거 아니니까 내가 벌금 낼게, 그거는.
어? 벌금을 내기 새끼 이거 물어내야지.
지랄하고 내가 왜 물어, 이 새끼야.
때린 거는. 때린 거는.
들어가세요.
때린 거든만 저기 자빠다, 이 새끼.
예, 알겠습니다.
때린 거는.
제가, 예.
아이씨. 아, 현행 뭐, 저, 맞았다니깐요? 예? 아저씨들. 맞았다고요.
나중에 정부 청구해서 하세요. 우리가.
뭐라고요? 아저씨들 뭐하러 오신 거예요, 지금? 이봐요. <laughs> 아, 이보세요. 아니, 지금 저 사람들한테 여러 대 맞았다니까 핸드폰도 깨지고. 예? 예? 들으셨죠?
그 진단서 첨부해가지고 나중에 고소하시면 되죠, 그거를.
예. 아니, 지금 여기까지 와가지고. 보십시오, 이거.
저희 차 어디서부터 운행하신 거예요, 차량?
여러분들. 아, 여기까지 와가지고.
어디서부터 운행하신 거예요, 차량?
아니, 이거 좀 말씀을 해주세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의무와 미가입 차량을 들고 여기까지 오시면 어떡해요, 고속도로를.
아니, 그래요. 이건 내가 처벌 받을게. 이거, 아니, 이거 지금
네, 처벌 받을 테니까.
예, 작성해서.
이거 지금, 아니, 이거 폭행 당한 건 어떻게 되는 거야?
어디서부터 운행하시는데?
지금 저기,
고소장
그
가해자
제출하시라니까.
고소하시라고요,
고소장
가니까.
아저씨.
제출하시라니까요. 고소장 제출하셔요.
진단서 끊어가지고 고소하세요.
진단서 해서 다 제출하시면 돼요.
아이, 왜 이렇게 씨발 화를 내? 응?
뭔 화를 내요, 그러니까.
응?
뭔 화를 내요?
아니, 지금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물어보는데 사람을 보내놓고, 응?
이거 좀 작성하세요.
하나 쓰세요. 진술서 하나 쓰세요.
응?
진술서 하나 쓰세요. 진술서. 어디서부터 출발하신 거예요? 어디서부터? 운전, 대전에서부터?
대전이요? 예.
자택이 대전이세요?
네, 천천히 쓰세요.
아니요, 갔다가.
그럼 여기 쓰세요.
응.
여기서부터? 어디서부터 출발해서,
아니, 보험 안 들고 사고 나면 큰일 나지, 그러면. 나 지금 저기 3년 반의 일을 겪어가지고, 예?
잘 쓰시네, 글씨도.
아, 나도 이거 봐요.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저기 뭐야, 가해자들, 저기 뭐야, 이, 저기 뭐야, 이거 핸드폰도 깨지고, 몇 대 툭툭 쳐가지고 뭐, 저거 했는데, 그거는,
2021년
아이, 양반, 정말, 씨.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응?
3월 24일.
응?
여기 성함 쓰시고, 성함 쓰시고.
계속 저기 말장난만 하네.
여기 진술인의 성함 쓰셔.
예? 말장난만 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성함 쓰세요, 성함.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성함 쓰시라고요.
쓰세요, 쓰세요.
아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한번 여쭤봅시다.
성함 쓰시라고.
성함은 어떻게 되시냐고.
왜요?
아, 경찰 성함 한번 여쭤봐야지.
예, 경장 최종욱이요. 경장 최종욱.
최정욱 씨요.
예,
이거 쓰세요, 빨리.
예.
쓰세요.
아니, 뭐, 쓰지 않어요? 예? 아니, 그냥 버르장머리도 아주 그냥.
서명하시고. 뭐 기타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 없어요.
여기다. 없어요? 그냥 없다고 쓰셔요.
응.
그냥 없다. 여기도 또 없으시면 없다고 쓰시고. 쓰시고, 여기 성인하시고.
응? 뭐, 걱정을 해주시는 정보, 여기다?
네, 성인하시고, 서명하시고.
아니, 지금 여기 뭐야, 이거 저기 뭐야, 이거 차에다가 치료제라 그렇게 저기 설치해가지고 뿌리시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여기 사이에도 서명하시고.
몇 가지 좀 여쭤봅시다. 예? 예? 선생님들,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거 없대요. 네, 그런 거 없다고 얘기해요.
그런 거 없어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이 화학무기 살포는 모르고 하시면 무기징역인데 알고 하시면 사형입니다.
그래.
예?
화학무기 살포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유, 그리고 차 안에 어떻게 뚫고 들어갈까요? 예? 집 안에 어떻게 뚫고 들어가고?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시고.
예? 예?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들어가시고, 저기 자동차.
아, 대답을 해보시라고. 차 안에 여기서도 쏘시던데 뭘. 예?
들어가,
그리고 지금 저 차도 그렇고 아까 여기 있던 차도 그렇고 머리에 쏘는데 머리 닦으니까 뻔히 아시면서도 사람 기만하면서 머리 땀을 흘려요 그러면서 이렇게 기만이나 하시고.
대소재시 바로 위쪽 같아요.
예? 그 사람들한테 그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국민들한테?
들어가세요, 들어가.
예? 나치들입니까?
들어가세요, 들어가.
예?
선생님, 사고 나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사고 나시면. 아시죠?
아이고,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이 양반들아.
보험을 들어가세요, 보험을.
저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저 사람들은?
보험을 드려요.
예?
저 사람은
얘기를 좀 정확히 얘기를 해주고 가요. 그럼 뭐 어떻게 정확히 좀.
잘못한 거 없어요.
아니, 이거 핸드폰 깨지고 몇 대 맞았다니까.
아, 그거는 우리가 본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본인이
아, 여기 찍혔다니까요.
고소장을 제출하세요. 고소장.
찍혔으면은 그거 저기 첨부해가지고서
예. 예, 그걸 정확히 좀 알려주셔야지. 그냥 얼렁뚱땅 그러고 가는 게 어딨어.
뭐가 연락줬잖아요. 그 관할 그 경찰서 가서 조사하시면 되지.
예? 예. 아무 데나 가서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아무데나 가서.
예.
예, 그거 저 자료 있으면은.
<laughs> 그 사람들은 잘못이 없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laughs> 핸드폰이 깨지고 제가 몇 대 맞았는데.
그러니까, 아니, 찍혔다면서, 찍혔다면서.
예? 예?
찍혔다면서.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잘못이 없대요, 여러분. 예?
들어가세요. 응?
예?
네, 들어가세요.
저기 한마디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들이시죠? 공무원들이고.
예, 예.
예? 지금 대한민국에서, 예? 이후에 어찌됐든, 예? 국민들한테, 예? 국민들에게 아이들까지 MOU를 맺고 자살방지요원, 게이트키퍼요원 등등 모집을 해가지고 핸드폰, 가방, 차량에 외부 치료라고 해가지고 차량에 쏘고 집안에 쏘고 해가지고 국민들이 지금 조직스토킹이나 전파무기라고 죽어가고 있어요. 예?
그래요?
그거 화학무기입니다, 여러분. 예?
응. 들어가세요, 들어가.
예? 그거, 예? 여러분들이 뭐 지금 이거 저희 공무원이시니까 그것도 법안으로 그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치료라고, 예? VX 사린가스는, 예? 우울증 치매 치료제이기도 합니다. 1단계에서는.
본인이 좀 치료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2단계에서는 무력화, 2단계에서는, 예?
본인이 치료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아, 내가요?
예.
왜요? 왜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어떤 거요?
지금 정상적인 대화가 안 되는 거.
아, 이거 어떤 부분이요? 이 법안이 있는데 법안을 모르세요?
오늘 처음 들어봤어, 처음 들어봤어.
기사에도 있고 법안이 있는데 처음 들어보세요?
예, 처음 들어봤어.
긴급대응팀을 몰라요?
예, 처음 들어봤어.
예?
예.
야, 아저씨가 뭐, 깜빵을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저희 회사, 저희 일 업무 봐야 되니까, 집에 들어가세요.
예, 아저씨가 깜빵을 가셔야 돼. 그리고 말 함부로 하지 마, 아저씨.
예, 제가 깜빡 갈 테니까, 들어가세요.
예? 말 함부로 하지 말라. 병원 가라고. 아니, 저 법안이 있는 거를 얘기를 하는데 막 병원 가라는 게 정상적인 얘기예요?
들어가시라.
예? 정상적인 얘기냐고요.
입만 아프니까 들어가시라.
예?
저희 갈게요.
그리고 이게 국민들은 어찌됐든요, 병원을, 예를 들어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예.
병원을 가야 되든 어찌됐든, 예? 여기는 법치주의 국가예요. 둘러싸고 기만하고 이래도 되는 거 아닙니다. 예? 그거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예?